이 작품이 지금 다른 작품들과는 다르게 좀 대각선으로 펼쳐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맞는가요?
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부채 모양이고, 제가 의도했던 것은 내 꿈을 세상을 향해서 펼치자 하는 그런 의미로 했고요.
네.
제가 이런 선이라고 할까, 이런 선들은 마대 기법입니다.
마대
마대로 이렇게 형상을 만든 다음에 이제 물감을 올린 거죠. 예. 이런 작업이 많지는 않는데 이것을 이렇게 희망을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네.
그래갖고 저는 주로 오방색을 많이 했기 때문에 블루와 어, 레드 이렇게 해서요. 가장 한국적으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예.
이게 뭔가 이 색깔 때문에 약간 태극기도 조금 연상이 되는 것 같고, 가장 한국적인 게 점점 세계로 뻗어나가서 가장 세계적인 것으로 그렇게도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밑에서는 이게 좀 촘촘히 되어 있다가 이 간격도 조금 넓어지는 것 같은데 이런 건 어떻게 작업하신 거예요?
네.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그 마대로 밑작업을 한 다음에 그 위에 제가 이제 개발한 발명 특허까지 받은 그 재료를 가로와 세로 붙이를 반복해서 이런 형상을 만들었죠.
음.
이 반복은 한 사오십 차례를 물감을 가지고 합니다. 이 물감이 많이 들다 보니까 작품이 좀 무겁습니다. <laughs> 예,
네. <laughs> 이 큰 작품을 작업하시려면 물감도 많이 들고 힘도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사실은 어시스턴트 하나도 없이 제가 혼자 다 하는데요. 일서부터 Z까지 제가 다 합니다. 캔버스서부터 액자까지 제가 다 마무리 혼자 다 하는데요. 뭐 등이 다 엎기도, 엎, 업어서 돌리기도 하고, 제가 힘이 없는데 이런 거 돌릴 적에 넣어서 초인적인 힘이 나오는지 돌려가면서 이 작업을 하는데 요즘은 또 허락에도 못할 정도예요.
음. <laughs> 아유.
힘이 좀 빠져서.
<laughs>
<laughs>
그럼 이 작품 말고도 이 전시장에서 혹시 특별히 애착이 가는 그런 다른 작품 있으신가요?
예, 예. 요즘 최근에 한 거,
네. 이 작품이 가장 좀 애착이 가는 그런 최신 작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작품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해 주세요.
네. 이게 이제 노을 시리즈라고 최근에 한 작품인데요. 또 관람자 선생님들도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저도 기분이 좋은데, 이것은 이 화면을 이렇게 된 것을 뜯어가면서 이렇게 말은 겁니다. 이렇게 말아서 노을을 만들었고요. 구멍이 뚫려 있는 그런 형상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소통하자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떨어졌던 흔적입니다.
음. 아,
예, 흔적을 그냥 표현해 봤습니다.
이렇게 말아서 이게 롤을 만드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사실은 보기에는 간단해 보일지 모르지만 작업하기에는 굉장히, 예, 밀도가, 예, 예, 밀도가 가는 그런 작업입니다.
엄청 그 섬세한 밀도가 높을 것 같아요.
네, 요거 가장 최근 작품들입니다.
작품인 것 같아요.
이천사 년도 구월, 시월 요때서부터 한 이런 작품입니다. 요것도 이제 내용은 같은데요. 이제 앞으로는 이 통을 좀 작은 거, 큰 거, 다양한 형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뭔가 보면은 이런 질감 표현도 일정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이것은 이제 우연히 만들어지는, 이렇게 뜯으면서 말면서 나온, 예, 우연히 만들어진 흔적입니다.
아, 이게 우연히 나오는 건가요?
예, 예,
아, 근데 뭔가 의도하신 것처럼 되게 정교하고 예뻐요.
예, 예, 예. 예, 자연스럽게 일부러 만든 게 아니고, 예,
어, 이런 색깔이 좀 핑크색이나 아니면 그 작가님 작품 중에 하늘색 같은 거 이런 것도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잖아요.
네, 네. 그동안은 주로 이제 저런 오방색 이런 거 위주로 했다면은 요 작품은 조금 파스텔 톤으로 한번 색을 좀 바꿔봤습니다.
파스텔 톤으로. 네.
예, 예.
제가 오늘 입은 옷이랑도 조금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맞네. 예.
<laughs> 저는 이렇게 딱 둘러봤는데 이 작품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예, 예.
<laughs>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뭔가 마름모 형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작업을 하신 거예요?
이게 이제 직사각형의 멍석이라면 코너를 이렇게 말아봤습니다. 이렇게 말아서 귀중한, 소중한 그 인연들을 여기다 간직하고자 싶은 의도로 이렇게 지금 멍석의 코너들을 말았다고 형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아,
우리 삶에 좋은 아름다운 추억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추억의 의미를 제 나름대로 여기다 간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아놨습니다. 예.
어, 이런 뭔가 추억들이랑 그 삶에 있어서 소중한 인연들을 이렇게 말아가지고 마름모 안에다가 다 담아내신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작품은 관람자가 자기 눈높이에서 자기 스스로 해석해 주는 것이 저는 이제 작가로서 바람이고요.
맞아요.
제 의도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예.
또 이게 또 보시는 그런 사람들마다 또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 또 이제 각자 생각하는 게 다르니까 이렇게 뭔가 해석을 열어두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물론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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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시인이 와서 시를 읊듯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있고, 또 음악 하시는 분은 또 음악적으로 표현하시는 걸 보고 저도 배울 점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관람자들한테 가급적이면 제 의미를 설명하지 않고 스스로 좀 감상해 보시라, 상상해 보시라 이렇게 주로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이 해석의 여지를 딱 열어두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아주 멋집니다.
예.